아, 저희들 이제 토양 조사하고 이제 토사 유출이 되, 되니까 그걸 어떻게 이제 복원을 해야 되냐.
이게 이제 파여 있는 아.
그래서 자연 방치를 해놓으면 이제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저희들이 이제 힘을 합쳐서 생태적으로 복원한다.
전부 다 이제 유출이 돼가지고 위에 낙엽층도 없어지고 위에 이제 A층이라는 A층이라는 것이
어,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토사 유출이 일어납니다. 이 토사 유출은 우리 전 세계적으로 가장 토양에서의 피해를 일으키는 하나의 어, 항목입니다.
밑에 암반에서 이제 부서져서 파괴된 토양을 이런 토양
토사 유출이 되면 어, 이 유, 유출된 토사들이 계곡으로 흘러가서, 그리고 강으로 흘러가서 끝에는 바다로 흘러가서 전 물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지질이 식물
그래서 저희들은 이 토사 유출이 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적극적으로 이 토양 환경을 복원하기 위해서 토양에 양분도 주고 토사가 더 이상 유출되지 않도록 어, 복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옵니다. 지지력 없이 땅 아래로.
토양의 일 센티미터가 만들어지는데 한 백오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 백오십 년 걸리는 기간을 단축시켜서 인간한테 유리하게, 그리고 자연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후손들에게 물려주려고 어, 이런 복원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